할렐루야. 호주 시드니에서 구세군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환기 사관입니다. 우리의 계획이 가장 좋은 길처럼 보일 때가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살아갈 때 우린 참된 평안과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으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완벽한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뜻을 신뢰할 때 불확실함 속에서도 확신을 가지고 나갈 수 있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내 뜻보다 주님의 뜻을 따르게 하소서.